올해도 우리 착한 친구들을 위해 여행을 떠나야겠군.
십이월 함박눈이 내릴 때면 우리는 기다린다. 산타클로스님을. 아, 이것들도 빨리 처리를 해야 하는데. 에이, 겨울이니까 괜찮겠지 뭐. 일단은 여유를 좀 즐기자. 한동안 여기서 지내면 되겠다. 조용해서 좋네. 뭐야? 지금 올 사람이 없는데? 누구세요?
메리 크리스마스. 만나서 반가워요.
헉, 산타님 맞으시죠? 저 엄청 기다렸어요. 잠시만요. 죄송해요. 기념으로 사진 한 장 남기고 싶어서. 같이 사진 한 장만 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
딱 한 가지만 물을게요. 올해도 착하게 살았나요?
당연하죠. 저 엄청 착해요. 동네의 유기동물들도 제가 다 돌봐주는걸요? 저기 보세요.
허허, 참 착한 분이로군요. 그렇다면 어떤 선물을 받고 싶으신가요?
어, 휴대폰은 최근에 새로 바꿨고 뭘로 하면 좋을까요?
그렇다면 제가 추천을 해드릴게요. <coughs>
죄송해요. 추우시죠? 제가 따뜻한 커피 한 잔 드릴게요.
역시 착한 분이로군요. 감사합니다.
에이, 별것도 아닌데요, 뭐.
오, 집이 참 넓고 정말 좋네요. 값진 물건들도 많이 보이고.
네? 값진 물건들이요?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?
아, 내가 그걸 어디에 뒀더라? 분명히 여기에 넣어뒀던 것 같은데.
산타님, 천천히 찾아주셔도 돼요.
오, 드디어 최고의 선물을 찾았답니다.
어떤 선물일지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? 뭐, 뭐예요? 왜, 왜 그 위험한 걸 들고 계시죠? 다, 다, 당신 누구야? 산타클로스 아니세요?
메리 크리스마스! 안녕하세요. 공식 산타협회에서 나왔답니다.
에, 안녕하세요. 산타클로스님. 제가 엄청 기다렸어요.